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교의 자유를 말하다 시간 진행의 이린입니다. 오늘 우리는 종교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면서 실제적으로 탄압하는 이른바 병행 정책을 실시하고 있는 북한 당국의 시기별 종교 정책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의 종교에 대한 병행 정책은 북한 당국이 내부적으로는 종교 탄압 정책을 시행하면서 대외적으로는 부분적으로 종교를 인정하고 종교 자유를 보장하는 것처럼 보이려고 하는 이중 정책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병행 정책을 통해 북한 당국은 외부 세계로부터 정치적 비판을 일시적으로 회피하고 경제적 지원을 획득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북한 당국의 종교에 대한 진정한 입장은 종교인들을 제거하고 종교단체들의 실질적인 활동을 금지시킴으로써 북한 내 종교의 존립 기반 자체를 무너뜨리는 것이었습니다. 북한 종교 정책의 시기별 구분은 연구자의 주관과 가치관, 역사관 등에 따라 그 시점과 명칭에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기존 북한의 종교 정책과 관련된 연구를 토대로 북한의 종교 정책을 크게 종교자유 제한기, 종교자유 탄압기, 종교자유 말살기, 종교단체 이용기, 종교시설 운영기, 비공식 종교활동 박해 강화기 6단계로 나누었습니다. 각 종교 정책 시기마다 발생한 주요 사건과 그 영향에 대해서 간략히 정리한 다음 시기별 종교 정책에 대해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이 시간에는 1945년부터 1948년까지의 종교자유 제한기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945년 8월 15일 해방 이후 공산주의자들이 북한 지역에서 구소련의 지원하에 정권을 수립하고자 하였을 때 이를 반대한 민주, 민족 진영의 대다수 인사들은 종교인들이었습니다. 따라서 북한 공산주의자들은 사회주의 정권을 확립하기 위하여 민주, 민족 진영에 속한 이들의 신앙생활을 방해하고 교단의 분열을 획책하였습니다. 당시 북한 교회는 정치, 사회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유한 사회 집단이 있었으며 새로이 형성되는 북한 정권과 무관할 수 없었습니다. 이에 일부 교계 지도자들은 정당을 결성하게 되었고 기독교계에서 가장 먼저 결성된 정당은 조선민주당으로 1945년 8월 17일 조만식 장로와 오윤성 장로를 중심으로 출발하였습니다.
그러나 1946년 1월 초부터 신탁 통치 문제를 둘러싸고 조만식을 중심으로 한 우파 민족주의자들과 공산주의자들이 대립하여 조만식은 연금되었고 최용건이 새로운 당수가 되면서 조선민주당은 조선노동당의 우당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기독교 사회민주당은 1945년 신의주 제1교회 목사 윤하용과 제2교회 목사 한경직을 중심으로 평북의 기독교인들과 함께 결성되었고 1945년 11월 11일 용암포 지부 결성대회에서 공산당원과 충돌하면서 장로 한 사람이 피살되었으며 이로하여 신의주 학생 시위가 일어났고 소련 군정이 계엄령을 선포하여 시위를 제압하였습니다. 이를 계기로 사회민주당은 결정적으로 약화되었는데 이 무렵 윤하용 목사와 한경직 목사는 이미 한국으로 남하한 뒤였습니다. 한편 평양에서는 1945년 11월 18일 교회 지도자들이 투옥되면서 장로교와 감리교 지도자들에 의해 추진된 두 차례의 기도 자유당 결성 시도는 좌절되었습니다. 한편 1946년 2월 8일에 북한 지역에서는 김일성이 이끄는 조선노동당에 의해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가 창설되었으나 북한 정권은 정권의 기반이 확고하지 않았기 때문에 각계각층과 연계를 맺고 있던 종교인 세력을 탄압하는 것은 시기적으로 부적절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우선 종교활동을 제한하는 정책의 일환으로 종교단체의 재산을 몰수하는 등 종교활동의 경제적 기반을 붕괴시키는 작업에 착수하였습니다. 북한에서 1946년 3월 5일 북조선 토지개혁에 대한 법령이 발표되었고 동년 3월 8일부터 3월 30일 사이 토지개혁이 실시되었습니다. 북한 당국은 토지개혁을 통해 종교단체가 소유한 토지 15,195정보를 무상으로 몰수하였고 한편 1946년 11월 선거 후 1947년 2월 공식 출범한 북조선인민위원회는 북한 지역의 공산주의 체제를 구축하는 데 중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면서 종교단체에 대한 좀 더 적극적이고 전술적인 제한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북조선인민위원회 몽으로 1947년 12월 1일에 시행된 화폐개혁은 종교계에 재정적으로 큰 타격을 주었으며 새로운 격리 규제 조치를 실시하여 종교단체의 현금 보유를 금지하고 은행 거래를 강요하면서 인출 시 사전 승인을 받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교회, 성당, 사찰 등에서 신자들의 기중을 포함한 모든 금품의 출납을 금지함으로써 종교단체의 재원을 근원적으로 차단시켰습니다. 1948년에 단행한 중요 상업 국유화 정책을 통해서는 종교인 또는 종교단체가 운영하던 기업의 재산 일체를 몰수하여 종교인들에 대한 억압을 본격화하였습니다. 한편 1946년 11월 13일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는 미신타파 돌격기간을 설정하고 11월 25일부터 30일까지 개인생활 및 가정생활에서의 투쟁과 함께 전국적인 운동으로 확산시켜 나갔으며 12월 6일부터는 이를 건국사상 총동원 운동의 형태로 전개시켜 나갔습니다. 북한 당국은 종교 자체를 비과학적인 미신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미신 타파는 곧 모든 종교를 타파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이러한 운동을 계기로 본격적인 반종교 투쟁이 전개되었습니다. 또한 북조선 임시위원회는 일정한 신자수를 기준으로 신자수가 적은 교회는 폐쇄하여 타 용도로 전환하였고 1946년 후부터는 천주교와 기독교에 대해 옥내 집회 및 의식마저 제한하고 신자 자녀의 교회 출석을 억제하였으며 일요일을 노동일로 월요일을 휴식일로 포고하는 등 찬송가 소리가 시끄러워 주민생활에 지장이 있다는 핑계로 교회를 다른 곳으로 옮기도록 압력을 가하였습니다. 또한 당원을 교회에 투입하여 설교가 반동적이라고 트집을 잡고 집회를 공공연히 방해하였으며 1947년 6월 중순에는 오후 6시 이후 통행금지령을 내려 저녁 예배 참배를 불가능하게 만들었고 성직자들은 지주계급으로 몰거나 여타 죄과를 조작하여 괴롭혔습니다. 당시 북조선 인민위원회가 기독교 세력을 탄압한 이유는 첫째, 마르크스 레닌주의에 기반을 두고 있어 종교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었고, 둘째는 실천적 이유로서 기독교가 적극적으로 반공 활동을 펼쳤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북조선 인민위의 종교 탄압으로 인해 많은 기독교 인사들은 공산주의 이데올로기와 기독교 신앙이 함께할 수 없음을 인식하고 남한으로 피신하였습니다. 불교의 경우 사찰을 문화재로 보존한다는 명목으로 승려를 문화재 관리요원으로 규정하고 시주와 삭발도 일체 금지시켰습니다. 네, 오늘 우리는 북한의 종교 자유 탄압기 9.19를 말씀드렸습니다. 종교의 자유 진행의 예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